김연경은 한국 배구의 최고 레전드로 꼽히는 스타였다. 그녀의 행동과 몸짓은 흥미로웠고 관중들은 그녀에게 매료되었다. 도드람 2023에서 2024 볼트리그 올스타전은 27일 인천 삼산체육관에서 개최되었으며 행사 중에는 관중들의 웃음과 함성이 계속되었다. 경기는 총점 37대 36으로 K스타가 승리를 차지했다. 올스타전이 끝난 후 김연경은 기자회견에서 세리머니상을 받게 돼 기쁘다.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많이 못 췄다. 아본단자 감독님과의 댄스는 기억에 많이 남는다. 처음에는 거절하셨는데 노래가 나와서 다가가니 맞이해주셨다. 춤을 추며 머리를 만졌는데 땀이 나더라. 재밌었다고 소감을 전했다. 특히 아본단자 흥국생명 감독과의 커플 댄스는 올스타전에서 큰 관심을 받았다. 김연경은 2세트 중 아본단자와 함께 내 귀에 캔디 음악에 맞춰 춤을 췄고 감독의 머리를 직접 감싸자 팬들은 웃음으로 가득 찼다. 이 특별한 순간에서 아본단자 감독도 미소를 지었다. 김연경이 등장하거나 이름이 호명될 때마다 팬들은 열광적인 함성을 내더라. 올스타 최다 팬투표상을 받은 김연경은 인터뷰에서 이번에는 세리머니상을 받고 싶다라며 전체 최다 득표를 기록한 만큼 열정적으로 경기에 임했다. 김연경은 밝은 미소와 활기찬 댄스로 관중들을 사로잡았다. 경기가 끝나고 세리머니상을 수상한 김연경은 만족한 미소를 띄웠다. 팬서비스 역시 완벽했다. 김연경은 팬들에게 상품을 전달하기 위해 관중석으로 다가갔고 팬들의 환호에 미소로 응답했다. 손을 흔들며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다. 이 중에서 김연경에게 직접 선물을 받은 팬은 행복한 미소를 지으며 감동을 나타냈다. 베테랑 선수로서의 경력을 쌓은 김연경은 올해도 올스타 팬투표 1위를 해 감회가 새롭다. 많은 팬들이 찾아와 주시는데 예의 차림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다. 배구 팬들과 함께하는 자리는 많지 않은데 이번 행사는 정말 의미 있고 좋은 경험이었다고 말했다. 남자부 경기 중 김연경은 잠시 코트를 밟았는데 이에 대해 그녀는 올스타전이라 상대팀이 득점할 수 있게 도왔다. 남자부 네트가 높아서 도움을 줬다고 미소를 띄웠다. 네오, OK저축은행가 경기 도중 김연경을 가리키자 그녀는 무섭더라. 실바, GS칼텍스, 또 시속 100km가 넘는 공을 때리지 않나. 공이 오면 받아야겠다 싶었다. 비슷한 것 같기도 했다고 말했다.